숨겨진 곳을 찾아서
히든플레이스.
아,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봐주세요. <laughs> 응, 응, 좋네.
여기서 인생 취향.
응, 응, 좋네.
언니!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패션 hidden place를 찾아다니는 서울쇼룸 쇼핑 특파원 이플입니다.
히플!
이번에도 찾아왔어요.
그쵸, 저희가 왔습니다, 여러분.
어디로 왔죠?
저 여기 바로 동대문 역사공원 DDP!
DDP! 근데 저희가요, 저희 DDP 물론 익숙하고 쇼핑의 메카지만 더 익숙한 곳에 찾아왔어요.
그쵸?
여기가 어딥니까?
그쵸? 여기가 바로바로 하이 서울 쇼룸!
하이 서울 쇼룸! 아, 뭐야, 이거 너무 맞춘 것 같잖아, 언니.
<laughs>
저희가 여기 오늘 온 이유가 또 따로 있어요.
왜요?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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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바로 하이서울 쇼룸이
리뉴얼 됐답니다.
한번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나가볼까요?
Going going!
저희가 지금 코로나 안전수칙을 위하여 일단은 명부 작성과 온도 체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34.5도. 밖에 너무 추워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뭐야?
보세요.
와.
아니, 딱 봤는데 이 마네킹 두 개가 되게, 네, 시선이 되게 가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
우와. 네. 어떤?
감독님, hi! Say hi, 감독님!
<laughs> 지금 이 헤링본 스타일로 지금 스커트까지 셋업으로 지금 세트로 맞췄어요.
네. 아, 언니가 셋업을 좋아하긴 하지만 이건 브랜드가 어디죠?
이거는 나루강이라는 브랜드예요.
아.
지금 보시면 되게 클래식함에 지금 보헤미안을 많이 섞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뭔가 사랑과 그 여성스러움과 클래식함이 되게 많이 가미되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예쁘다. 나 지금 저런 셋업 너무 예쁜데? 1층의 공간이 저희 모든 분들이 오실 수 있어서 그냥 보면서 입어보기도 하고 구매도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피팅룸조차도 너무 패셔너블해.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찍어줘! 안녕!
Hi, my name's Katrina.
네, 이거 봅시다.
지금 네, 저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진짜 누구나 와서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드는 옷을 픽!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여기는 니어앤디어라고 합니다.
공간에. 네.
니어앤디어. 좀 진짜 독특해, 옷이.
그쵸.
여기 색깔 다르고 여기 색깔 다르고 약간 이런 식으로 된 것도 있고.
그쵸. 심심하지 않게 많은 그 디자인 요소를 많이 풀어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여기가 여기 1층만 있는 게 아니고 사실 오프쇼가 진행되는 공간은 바로 지하에 있거든요.
그쵸.
근데 아쉽게도 일반인 분들이 등장 입장을 하지는 못하고, 그렇지만 저희는 이렇게 저희가 섭외 그래.
저희 누굽니까? 여러분들, 네, 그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허락을 받고 여러분들한테 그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햇볕이 좋은데 언니 절로 가서 나 좀 포즈 좀 취하게 담아줘봐. 자, 이렇게 어때?
응, 응, 좋네.
여기서 인생 취향 어때?
응, 응, 좋네.
언니!
<laughs> 쓱. 카메라 감독님도 에디터님도 피하세요. 따다다!
간다, 달려라, 달려라.
히. 아까 말했듯이 여기는 디자이너 200여 개의 브랜드가 지금 많이 있고요.
네.
그리고 1층에 있는 브랜드가 밑에 층에도 당연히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옷이 좀 더 순환이 되기 때문에 더 다양한 디자인의 옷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뭐야? 빨리 들어봐.
뭐야?
이거.
아이, 또 동생을 또 시킨다 또. 아이, 자. 자, 아, 예뻐, 예뻐. 이거 예쁘다.
요새 이런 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때?
예뻐. 여긴 이름이 뭐야? 블랭크?
블랭크. 네.
오. 나는 루무.
루무?
딱 봐도 따뜻해 보이지 않아? 이런 거 같아.
얘 따뜻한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도 진짜 좋아하는데 얘가 더 좋아해.
나 패딩 안 입으면 이런 거라도 입어줘야지. 어때? 좀 깐지 좀 나지? 약간 나 오늘 보자. 근데 나 이것도 봐봐. 이거 봐. 생활한복 이런 것도 있어.
우와, 오, 생활한복이네?
오나나 오나나.
잘 가. 우와, 요새 이것도 핫하신 거 아시죠? 지금 이게 따뜻한 아이템으로 가장 꼽는 요새 패션 아이템.
약간 너무 껴입은 느낌이 나지 않게 요렇게
그쵸? 이게 안에 뭔가 코트 같은 걸 입고 이걸 입었는데 모르는 거야.
요것만 딱 보이는 거지?
그치, 근데 벗었는데 또 패셔너블해.
너무 괜찮다.
원래 여긴 거울 자리인가?
아, 그런가?
뭐지?
들어와.
<laughs> 여긴 뭐지?
어서 오세요.
아, 네. 아니.
나가봐. 다시 찍어. 들어와.
이것도 해야 되나요? 잠시만요.
네, 들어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아, 네. 여기부터 여기까지 가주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옷을 좀 입어보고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가져보도록 할게요.
<laughs> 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키.
<laughs>
히.
히.
이렇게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hot place를 소개를 해드렸죠.
저희가 오늘 핫플레이스 하이서울 쇼룸을 많이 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좀 마음에 차셨나요?
우리가 소개해줬으니까 마음에 안 들어도 된다고 해주세요. <laughs> 네, 하이서울 쇼룸은요, 200여 개의 오프라인 디자이너 플랫폼으로 서울형 중소 패션 기업과 유망 디자이너들의 국내와 해외 시장 진출을 돕기 위해 서울의 패션 중심지죠. DDP 이간수문 전시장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하이서울 쇼룸은 중국과 동남아 등 해외 지역의 전시회나 피티쇼를 열고 해외 유명 백화점에 팝업 스토어를 오픈하는 등 한류 디자이너 브랜드를 직접 소개하고 판매하는 사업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저희가 오늘 많은 디자이너 브랜드를 또 보여드렸잖아요.
맞아.
실제로 와 보시면 진짜 놀랄 만큼의 많은 브랜드들이 또 있거든요.
맞아요.
혹시나 동대문에 와보신다면 여기 하이서울 쇼룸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곳에 한번 방문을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은 추천해드릴게요.
추천해드릴게요.
오늘은 저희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다음에 알찬 정보 많이 안고 올 테니까 꼭 시청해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저희 히플이었습니다.
히플!
안녕!